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주셔서 그에게 복을 주셨을 때에 아브라함 당대만 복을 받은 게 아니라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셨고, 또 이삭에게 멈춘 것이 아니라 그의 아들 야곱과 그의 아들 열두 지파에게 복이 이어졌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당대에 주시는 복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손들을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. 그런데 이 믿음의 사람들이 걸려 넘어지는 것이 있어요. 첫째로는 우리가 회색지대에서 떠나야 됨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. 여러분, 회색지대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? 한 발은 하나님에게, 한 발은 세상에게 두고 있는 것을 우리가 회색지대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? 여러분, 우리의 신앙에는 그런 회색지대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 우리는 그 믿음의 끝자락에 멈춰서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중심에 들어와서 하나님이 나의 왕이 되어 주시고 내 중심에 하나님이 왕이 되어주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. 또한 두 번째로 남을 희생시키는 삶을 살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 이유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완전한 희생을 이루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. 나를 위해서 주님이 완전한 희생을 이루셨기 때문에 내가 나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게 아니라, 나를 위해서 아내가 희생하는 게 아니라, 나를 위해서 내 자녀들이나 혹은 내 가족들이나 내 이웃들이 나를 위해서 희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옳지 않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위해서 희생한 것이 완전하고 온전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희생이 완전하기 때문에 거기에 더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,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온전한 희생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믿는다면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는 삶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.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한 것을 베풀어 주세요. 그러니 우리의 생각을 떨쳐버리고 주님의 생각을 받아들일 수 있는, 하나님이 나를 지키셔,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셔, 나를 인도해 주셔, 오늘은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실까? 여러분, 바라보는 거죠. 여러분이 우리가 이 세상을 볼 때 얼마나 부조리합니까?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좌절시키는 그러한 모습입니까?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부조리한 이 세상에서도 그 부조리를 통해서도 우리를 지키실 수 있는 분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 우리가 내 생각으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서 하늘의 복을, 땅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